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파이크 그룹 김여명 사업기획팀장입니다. 지금 구글 쪽에서 검수 중이라서 업데이트가 많이 늦어지고 있는데요. 네, 해당 내용은 구글 쪽에서 검토가 완료가 돼야 업데이트가 될 수 있는 상황이어서 저희가 뭐 구글로부터 따로 안내를 받거나 구글에서 따로 안내해주는 게 아닌 구글에서 일방적으로 이제 업데이트 검수가 완료됐다 라고 해야지만 저희도 전달받을 이제 업데이트에 대한 업데이트가 완료됐다라는 공지를 낼 수 있는 상황이어서 그런 부분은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기본소득 앱이 어떤 부분이 <clears throat> 개발이 됐고 어떤 부분이 더 특화가 돼 있는지 그리고 사용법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그럼 한번 앱을 보시죠. 지금 보시면은 아이콘은 현재 기본소득 이제 그 오징어 게임 디자인을 참고해서 만든 아이콘입니다. 네, 다운을 받으시면 아마 이렇게 동일하게 업데이트가 되실 거고요. 네, 들어가시면 이제 클립 로그인과 구글 로그인 두 가지로 로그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클립 로그인은 기존에 가입하신 분들은 그대로 로그인이 되실 거고요. 구글 로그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클립 계정이 없거나 글로벌 유저들을 위해서 구글 로그인을 만들었고요. 기존에 이제 글로벌 로그인으로 사용하시던 분들은 구글 로그인을 통해서 글로벌 서버에서 사용했던 지갑 주소를 동일하게 넣어서 가입을 해주시면 저희가 매칭을 해서 그 정보를 다시 이제 복구해드리는 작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그럼 클립 로그인으로 한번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로그인을 하시면 이렇게 상단에 닉네임이 뜨고 이제 응모 등급에 대한 내용과 깨비코인과 스파이크 토큰이 몇 개 있는지, 그리고 랭킹, 나의 로또 내역 등이 뜹니다. 제가 우선 테스트 계정은 구글로 준비했기 때문에 구글 로그인으로 다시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테스트 계정으로 로그인이 됐고요. 이제 하나하나씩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측 상단에 설정 버튼을 누르시면 이제 제일 위에는 알림 설정이 있고요. 그 아래 밤에 앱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다크 모드가 있으면 좋겠다 라고 건의를 해주셔서 저희가 다크 모드를 구현을 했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터치만 해주시면 <clears throat> 다크 모드로 보이고요. 네.
그리고 이제 맨 위에 있는 이제 파비 모양을 누르시면 프로필로 이동이 됩니다. 프로필에는 이제 추가가 된 게 생년월일하고 성별이 추가가 되는데요. 이 부분은 이제 타 광고사로부터 광고를 가져올 때 있어서 기본적인 요구사항이라서 저희가 추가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래 보시면 프렌즈파비 뽑기가 있습니다. 4등급마다 이제 프렌즈파비를 뽑기를 할 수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16등급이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clears throat> 등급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의 기회가 주어집니다. 그럼 한번 뽑아볼게요. 카드를 열기 위해서는 여기선 1000개비가 필요하기 때문에 1000개비를 소비해서 카드를 엽니다. 두 번째도 여기는 2000개비, 2000개비를 엽니다. 이제 열기된 파비를 터치하면 이렇게 rarity와 히든 그리고 가격이 나타나고요. 네, 지금 보시면은 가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적혀 있지만 최초 구매는 무료입니다. 여기 rarity A가 떴네요. 여기가 community like add 1인 거 봐서는 커뮤니티에서 좋아요 한 개를 추가적으로 누를 수 있는 그런 히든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걸 구매를 해보겠습니다. 구매 확인을 누르게 되면 하단에 NFT를 구매했습니다 가 뜨고 구매 완료 팝업이 뜹니다. 그럼 이제 구매가 됐기 때문에 프로필을 한번 변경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프로필은 기본 프로필로 가입하시게 되면 모두 적용되는 가장 기본 베이직 프로필입니다. 누르면 지금 아무것도 안 나왔죠. 이거는 이제 NFT를 소장한 거에 대한 리스트를 새로 고침으로 이제 받아오지 못해서 그런 부분이고요. 지금 다시 들어가서 누르게 되면 NFT가 소장이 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 대해서 변경하기 하면 이렇게 NFT가 변경이 됩니다. 그럼 여기 아래 보시면 뽑기 가능이 6개, 소장이 1개로 나타나고요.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뽑기를 통해서 NFT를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추천 친구 리스트도 물론 하단에 추천 번호를 넣게 되면 나오고요. 여기는 이제 게임 참여를 했을 경우 내가 당첨이 됐다 했을 경우 당첨 내역이 이쪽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럼 이제 랭킹 부분인데요. <clears throat> 기존의 명예의 전당에서 주간 랭킹으로 좀 변경이 되었습니다. 지금 이 주간 랭킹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예상 보상이라는 게 있습니다. 주마다 33명을 카운트해서 33명에게 이제 당첨금의 10%를 33명을 차등 지급하는 그런 로직을 지금 여기다 넣어뒀는데요. 결국 주마다 열심히 응모하시는 분들은 추가적으로 여기서 깨비를 추가적으로 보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응모 횟수도 마찬가지로 이제 랭킹으로 나타냈고, XE 보유량도 현재 또리아빠님이 1등이시네요. 네, 이런 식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의 로또 내역, 회차와 로또 번호, 그리고 1등에 대한 당첨금에 대한 내용이 표기가 되고요. <clears throat> 제가 지금 또 작업을 많이 해서 목 상태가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번호 6개와 보너스 번호로 합쳐서 이렇게 깔끔하게 앞으로는 QR로 찍은 리스트가 여기 아래로 보여질 거고요. QR 같은 부분은 이제 물론 여기 촬영에 대한 허용을 해주셔야 되고, 네, 보시면은 이제 100회, 하루에 100회만 찍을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카운트가 되는 부분이고요. 야간에 하시는 분들은 잘 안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후레쉬 기능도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면 다시 홈으로 돌아와서 staking 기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Staking 기능은 여기 깨비코인 스파이크 토큰을 터치를 하시면 staking 기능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동안 말씀하셨던 이제 거래 내역도 거래 내역을 누르시면 이렇게 referral은 친구 추천하신 분들이 게임을 참여하거나 아니면 회원가입을 하거나 할 경우 여기 거래 내역에 찍히게 됩니다. 네. 여기 기타에는 NFT를 구매했을 경우, 오픈을 했을 경우에 대한 내역들이 찍히고요. 그럼 staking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4개월 staking은 개수에 제한이 없기 때문에 우선 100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100개를 하게 되면 아래 보시면 이제 종료 날짜가 나오게 되고요. 5월 26일 2시 45분 7초로 나오네요. 네. Staking을 누르면 이렇게 확인 버튼을 누르면 staking에 대해서 staking이 되었다라는 팝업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러면 이제 1일 하루에 받을 수 있는 깨비가 1일 보상에 표기가 됩니다. 그리고 누적 보상 같은 경우는 1일 보상이 하루마다 누적이 되기 때문에 그 누적된 수량이 누적 보상 수량에 들어가게 되고, staking 보상 받기를 누르면 이 누적 보상된 수량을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걸 보상받게 되면 철회 중인 수량으로 개수가 들어가고 72시간 뒤에 깨비코인으로 지급이 됩니다. 그리고 staking 보상받기는 1개월에 한 번 1회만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Unstaking을 가게 되면 아까 staking한 내역이 보이고요. 여기에 날짜가 예를 들어서 오늘이 5월 26일이다. 그러면 이제 unstaking을 눌러 unstaking 가능한 부분이고요. 지금은 기간이 안 됐기 때문에 아래 보시면 아직 staking 만료 기간이 안 됐다 라는 팝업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이제 깨비를 XE로 전송하는 내용이고요. 당연히 1000개 이상만 전송이 가능하고 3일, 원래는 하루에 한 번 전송 가능한 걸 3일에 한 번 전송 가능하게 현재는 수정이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 부분은 XE에서 깨비로 전송하는 부분인데요. 이건 이제 클립 파트너스를 하게 되면 클립 지갑으로 바로 연동해서 이제 전송을 할 수 있게 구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클립 파트너스와 지금 조율 중이라서 그 부분은 구현이 안 돼 있어서 현재는 이제 클레이 스왑에서 직접 아래 주소에다가 XE를 전송을 하게 되면 자동으로 깨비로 지급되는 로직으로 구현되어 있습니다. 여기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자동으로 이제 클레이 스왑으로 이동이 되고 이 지갑 주소 또한 복사가 됩니다. 네, 그리고 AI 추천 번호. 네, AI 추천 번호도 이렇게 세 가지로 확인할 수가 있고, 이제 광고 확인을 통해서 추천 번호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인포메이션은 다 대부분이 제공이 될 거고요. 네, 그러면 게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에서 이제 상단에 당첨 배너도 돌아가지만 해당 당첨 배너를 터치하게 되면 이렇게 그동안 당첨자에 대한 내역 리스트를 쭉 볼 수 있게 구현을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돌려돌려 같은 경우에 회차와 가중치 그리고 당첨 보상이 몇 개인지까지 확인할 수가 있고요. 황금알을 찾아라 역시 상단에 당첨 배너를 통해 <clears throat> 당첨자 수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도 역시 마감 시간이나 회차를 확인할 수 있고요. 이제 새로 추가된 유리다리를 건너라입니다. 유리다리 건너라 같은 경우에는 10분에 한 번씩 참여가 가능하고요. 여기 우측 상단에 인포메이션을 누르게 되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왼쪽 유리, 오른쪽 유리 둘 중 하나를 선택해서 건널 수가 있고요. 강화유리라는 결과값이 나왔을 경우 이제 진행도가 1이 추가가 됩니다. 여기 진행도를 보시면 13에서 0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13번 연속 강화유리를 밟아야만 여기 당첨이 되는 로직입니다. 예를 들어서 강화유리를 두 번 밟았다가 이제 일반 유리를 다음 기회에 일반 유리를 밟게 되면 진행도가 다시 0으로 떨어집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한 번 한 번 누르실 때 신중하게 누를 필요가 있습니다. 게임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커뮤니티를 좀 안내 드리겠습니다. 커뮤니티 같은 경우에는 깨비톡, <clears throat> 그리고 공지사항, 그리고 보너스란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보너스 같은 경우는 저희가 한국 광고업체인 버즈빌과 함께 파트너십을 통해서 이제 추가적으로 깨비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추가 광고를 저희가 계약을 통해서 따냈고요. 그런 내용들이 여기에 접목돼서 이제 피드 형식으로 여기 보시면은 영상만 시청하게 되면 깨비를 얻을 수 있는 그러한 보너스를 구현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깨비톡 같은 경우에는 하루 1회는 무료로 이제 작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확인을 눌러 볼게요. 네, 그러면 이제 사진을 넣고 이제 텍스트를 테스트로 입력해서 글을 작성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서 이제 좋아요를 누르게 되면 좋아요 카운트가 올라가고 글을 작성한 사람에게 0.1 깨비씩 또 추가로 지급이 됩니다. 네, 여기서 일정 부분의 좋아요나 댓글이 달릴 경우 인기글로 이동이 되고요. 여기서 댓글도 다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직접 만드신 게시글은 삭제하거나 이제 수정이 가능한 부분이고요. 이제 또한 이제 불쾌한 게시물이 올라온다. 그럼 신고를 통해서 신고를 해주시면 하단에 이제 신고를 완료했습니다. 신고 처리가 누적이 되게 되면 해당 게시글이 이제 내려와지는 그런 기능들을 구현해 놓았습니다.
네, 여기까지고요. 지금 여기 프로필 같은 경우에는 NFT가 저희 거 프렌즈 파비 뿐만 아니라 가지고 계신 모든 NFT가 다 나타나도록 현재 구현을 해놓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가지고 계신 어떠한 NFT든 모두 여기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네, 그러면 그리고 추가적인 내용이 이제 홈페이지가 저희가 리뉴얼이 되었고요. 이런 식으로 네, 메인으로 가시면 이렇게 로고와 이제 NFT Partners, 여기는 앞으로 지속적으로 NFT 이제 그 프로젝트 팀들과 파트너를 이어나가기 위해서 네, NFT Partners를 구현해 놨고요. 여기는 추후 추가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고객센터 같은 경우는 이제 문의하기를 통해서 쉽게 이메일 주소와 내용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을 해서 바로바로 이제 대응을 할 수 있게 만든 내용입니다. 공지사항에서는 현재는 여기는 테스트 내용의 공지사항이 들어있는 거고요. 웹에서도 이 실시간 앱과 연동된 공지사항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서 현재 이 홈페이지 자체가 타 홈페이지와 좀 차별화된 게 여기서 스크롤로 내리게 되면 이런 식으로 네, 스크롤링 되면서 텍스트가 보이는 네, 이렇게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네, 굉장히 심플하죠. 심플하지만 이 앱이 정확하게 무엇을 하는 앱인지가 잘 나타나게끔 구현하는 게 이번에 목표였기 때문에 그 부분은 잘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제일 하단에 다운로드와 이제 클레이스업으로 갈 수 있는 링크를 표시해 뒀고요. 이제 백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추후에 업데이트가 되면서 현재는 과거 백서 링크로 이동이 되고요. 이게 업데이트가 되면 업데이트된 백서로 이동이 될 겁니다. 네, 여기까지고요. 추가 궁금한 내용이나 아니면 이러한 기능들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영상을 올려주세요. 이런 요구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따로 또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